못한 낡은 꿈이 뭐가 중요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아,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정말 좋아요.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타자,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빼앗았는데.
번트입니다. 여기서 번트. 2루에서 아웃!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요, 자연스럽게 안타가 나옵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번트, 번트인데요. 2루수 1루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포수 3루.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투수가 조금 안이하게 대처했나요? 이 홈런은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좋은 타구가 안 나오거든요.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스윙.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입니다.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볼, 볼, 볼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 경기 종료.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럼 이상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